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가변 압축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기관장님, 가변 압축비가 뭐예요? Variable Compression Ratio. 이 압축비를 가변시켜 가지고 우리가 이 연료 효율도 높이고 knocking도 방지하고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게 있어요. 이 가변 압축비는 어디서 남았는데? 우리 인피니티 회사에서 VCT 엔진을 처음 만들었어요. 이 인피니티 자동차 회사거든요. 이 VCT 엔진을 만들어서 QX50에 장착한 거예요. 자, 우리는 1996년에 VCR 가변 압축비 엔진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해가지고 20년 만에 2016년에 만들어졌어요. 이 가변 압축비는, 자, 인피니티 먼저 할게요. 이 자동차 엔진이에요. 자동차 엔진은 저속일 때는 압축비가 14예요. 14. 하지만 고속일 때는 압축비가 8이에요. 기관장님, 왜 저속일 때는 압축비를 올리고 고속일 때는 압축비를 낮추는데요? 압축비를 올리면 올릴수록 효율은 되게 좋아져요. 연료 1리터당 효율은 되게 좋아지는데 이 knocking을 컨트롤하기가 정말 애매해요. knocking이 발생할 확률은 점점 점점 더 높아지거든요. 자, 우리 요것도 봐야 돼요. 자, P 그래. 출력은 토크 곱하기 각속도. 자, 우리 압축비, 이 압축비를 높이는 이유가 그거잖아요. 이 한 번 압축할 때 얼마만큼의 토크를 낼 수 있는데, 힘을 낼 수 있는데, 압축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 토크는 커지고 압축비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 토크는 적어져요. 자, 이 토크 14, 저속일 때는 각속도는 그냥 RPM이라 생각하면 돼요. 저속이라는 말은 RPM이 낮다는 뜻이잖아요. 그리고 그 대신 이 토크를 조금 더 올려가지고 8이 아니라 14, 가변을 해서 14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토크를 올려서 출력을 높이겠다. 요거예요. 만약 14다. 각속도가 그냥 자동차 엔진이 제 RPM을 잘 몰라서 그냥 100이라 하자. 그러면 출력이 1400이 나올 거예요. 하지만 얘가 만약에 고정 토크라서 8밖에 안 된다. 그럼 800인 거예요. 그만큼 우리가 출력을 올릴 수 있다. 자, 그러면 우리 예전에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이 토크, 압축비를 어떻게 올렸는데, 그럼 압축비를 알아야 되겠죠. 압축비는 우리 압축한 부피, 압축 부피, 압축 부피, 그 다음에 이 팽창 부피, 요게 이제 압축비예요. 예전에는 이 팽창 부피를 최대한 늘리려고 했어요. 왜? 왜냐하면 실린더 라이너, 헤드, 이 메탈 재질들이 지금보다 되게 안 좋았어요. 강도가 되게 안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 선박 같은 경우에는 K는 이 스트로크랑 bore, 요게 스트로크, 요게 bore, 이 비율이 2대 8이에요. 자, 2대 8이라는 게 뭔데? 이 bore가 1이다. 그러면 이 스트로크는 2.8, L은 bore가 1일 경우 스트로크는 3.2. 가장 요즘에 많이 쓴 거는 G랑 S인데, S는 bore가 1일 때 4, bore가 1일 때 4.65 요까지 돼요. 자, 그럼 이 팽창 부피를 늘리면 어떻게 되는데? 늘리면 늘릴수록 우리는 속도를 못 내요. 왜냐하면 이 G를 쓰면 보통 RPM이 90을 못 넘겨요. 대형 선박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72, 뭐 80, 이게 거의 NCR이에요. NCR. 그리고 S 같은 경우에는 103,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 대신 이 토크는 G가 제일 크겠죠. S보다. 하지만 이 각속도는 스피드는 103rpm까지 낼 수 있으니까 얘보다는 더 크다. S가 더 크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출력을 뭐 조정을 해요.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. 근데 이 가변 압축비는 어떻게 하는데? 저속. 아, 그렇게 해야 되네. 왜 그러면 예전에는 가변 압축비를 안 쓰고 그냥 일반 압축비를 썼는데 우리 뭐 MCR, 이 MCR일 때 압축비가 얼마냐 딱 고정을 했어요. 우리 이 인피니티 자동차로 말하면 8이죠. 그냥 토크는 무조건 8이야. 그 대신 우리 스피드 이빠이 올리면 뭐 엔진 회전수를 엄청 올리면 토크가 출력이 겁나 세게 나오잖아 해가지고 했어요. 선박도 마찬가지. 선박도 MCR 기준으로 18이면 18이야 딱 지정을 해놨어. 근데 우리가 MCR로 많이 안 달리잖아요. 보통 경기가 안 좋으면 뭐 slow steaming, super slow steaming 해가지고 RPM 50도 안 올려, 50 정도에서 막 왔다 갔다 해. 그때 이제 연료를 좀 아끼려면 이 각속도는 유지가 됐어. 50. 왜냐하면 RPM 빨리 배가 가봤자 의미가 없으니까. 근데 이 토크를 압축비를 변형만 시킬 수 있으면 예전에는 18이었는데 22까지만 올릴 수 있으면 출력이 더 나오네. 그러면 이 RPM을 조금 더 낮춰서 기름을 세이브할 수도 있고 아니면 22로 해서 얘를 <clears throat> 조금만 더 올려가지고 올릴 필요도 없지. 똑같은 각속도로 더 빨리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조금이라도 더 빨리. 뭐 그렇기 때문에 이 가변 압축비를 이제 선박에도 적용을 한다. 우리 지금 자동차에 있는 진짜 여러 가지가 많아요. 뭐 우리 터보차저 보면 예전에 탔을 때 뭐 cut in cut out 해서 터보차저를 뭐 한 개를 막아가지고 manifold의 압력을 높여가지고 뭐 출력을 높인다. 아니면 이 보조 blower 구간을 뭐 쓸 수 있게끔 한다. 이런 것도 터보차저 cut in cut out. 그리고 보면 우리 터보차저 manifold 보면 여기 방출시키는 거 MCR일 때 얘가 열려가지고 방출돼가지고 뭐 하는 것들 다 자동차에서 나왔어요. 그리고 요즘에 우리 자동차 보면 자동차 머플러 뒤에 매연 나오는데 보면 꽁무니에 막 이렇게 4개가 있잖아요. 좋은 차들은 머플러가 이런 식으로 해서 4개가 있는 게 있고 아니면 조금 뭐 소나타 정도 뭐 소나타? BMW 320 같은 경우에는 뭐 요렇게도 돼 있잖아요. 한 개인데 머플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그리고 우리 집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만 있어. 이 머플러가. 이 차이가 뭔데? 자, 이거 보면 어떨 때는 막 좋은 차 보면 막 머플러가 닫혀 있다가 막 갑자기 음 하면서 이게 빵 열리고 막 그러잖아요. 이게 저속일 때는 이 저속 머플러만 써요. 얘는 닫혀 있어. 닫혀 있어 가지고 그냥 조용하게 가고 있다가 이제 출력이 올라가고 속도가 빡 올라가다. 그러면 이 고속이 딱 열려서 그냥 머플러가 다이렉트로 가. 그러면서 음 하면서 소리 나면서 쭉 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렇다. 근데 왜 우리 집 세라토, 우리 집은 세라토거든. 세라토. 이 세라토 차량은 왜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고속으로 낼 일이 없어요. 아무리 밟아봤자 120km가 안 나가는데.
그렇기 때문에 뭐 저속 고속이 가능한 뭐 BMW 320, 520 뭐 조금 좋은 차들은 이제 머플러가 수가 많아진다. 그리고 저속일 때는 두 개, 요 양쪽 끝 두 개가 열려가지고 이 소음기를 통해 가지고 조용히 갈 수 있게 하고, 만약에 고속 출력이다. 그럼 이 네 개가 다 열려가지고 이 배기가스들을 빨리 밖으로 빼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. 그 대신 소리가 좀 난다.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요즘 선박에 너무 요즘에 친환경 친환경 해가지고 기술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기관부들 고생 많을 건데 그래도 이게 기회일 수 있어요. 만약에 이런 기술을 한번 보고 저런 기술을 보고 그 다음에 다른 육상에 취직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. 그리고 나중에는 제 요거 CH4 요 메탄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로 친환경 선박으로는 메탄, 메탄올 요 정도예요. 이제 암모니아도 거의 없고 저기 수소는 완전 없고. 근데 요 메탄에 대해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이 메탄과 메탄 슬립에 대해서, 이 메탄과 메탄 슬립, 이 메탄 슬립이 발생하면 왜 지구 온난화가 더 심해지는지, 메탄 슬립을 줄이는 방법, 뭐 이런 게 또 연구 과제가 있더라고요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